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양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다리오 왕은 전국에 백이십 명의 도지사를 두고 전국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또한 백이십 명의 도지사를 세 명의 총리를 두어서 다스리게 했는데, 그 세 명의 총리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의 주인공 다니엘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이 두 명의 총리보다도 더 뛰어나고 총명하고 민첩했다라고. 그래서 다리오 왕은 전국을 다니엘에게 맡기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제 고관들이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하게 되는 거죠. 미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점을 찾기 시작하는데 약점을 찾을 길이 없어요. 완벽해요. 그래서 약점을 찾다가 찾다가 찾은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하루 세 번씩 다락방에 올라가서 문을 열어놓고 조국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장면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고관들이 다리오 왕에게 찾아가서 이제 금령을 만들자고 다리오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금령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삼십 일 동안에 왕 외에 어떠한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그 사람을 사자굴에 넣는 것으로, 그렇게 금령을 정하고 왕이 그것을 듣고 그 금령의 조서에 사인을 하게 됩니다. 이제 누구든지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게 되면 이제 사자굴에 들어가는 그런 조서를 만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왕의 이 금령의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감사하였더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이 조서 때문에 매일 기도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부인할 수 없고 또한 신격화된 왕을 숭배하는 행위로 생각해서 결코 따르지 않겠다라고 마음속에 다짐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고관들은 다니엘이 금령을 어기고 기도하는 그 장면을 보고 왕에게 이야기했고, 왕은 어쩔 수 없이 금령 때문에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을 수밖에 없었어요. 자, 이렇게 사자굴에 들어가는 다니엘을 향해서 왕이, 다리오 왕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도대체 이방인의 왕의 입에서 어떻게 이런 믿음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이것은 다니엘이 그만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섬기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왕은 그날 사자굴에 들어간 그날 잠을 자지 못하고요, 금식하면서 오락을 그치면서 그 다음 날이 오기만을 고대하다가 한 걸음에 달려가서 소리를 지르면서 다니엘을 찾았는데, 다니엘은 걱정하는 다리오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천사를 동원해서 사자들의 입을 봉해서 제가 멀쩡합니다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이 놀라운 사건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이것은 바로 뜻을 정한 다니엘의 기도의 역사였습니다. 뜻을 정한 기도의 역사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하기를 쉬지 않겠다라는 다, 다니엘의 이 뜻을 정한 기도의 역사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서 분명히 예루살렘 내 조국을 회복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다니엘은 계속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뜻을 정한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강한 거예요. 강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기도하는 해로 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게 하시는데, 특별히 우리 은석교회 모든 가정들과 지체들은 앞으로 이제 매일 정한 시간에 오후 아홉 시에 이제 우리가 기도하게 될 겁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요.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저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게 하실 것입니다. 뜻을 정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초창기에 밤 열두 시에, 세상에 정오, 정오가 아니라 밤 열두 시에 이 자정에 기도하는 기도가 시작됩니다. 이 기도가 철야 기도의 시초가 되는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사람들이 졸고, 그래서 어, 여덟 시에 아홉 시에 드리면서 새벽 두 시, 세 시, 네 시까지 막 이렇게 시간을 변동하다가, 중요한 것은 한국교회가 뜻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철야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요. 전 세계에도 없는 새벽 기도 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이 추운 날 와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또한 수요 기도회. 여러분, 한국 교회의 역사를 보면 수요 예배가 시작된 게 아닙니다. 일주일 가운데 중간되는 수요일 날 우리가 한 번 더 모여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성도들이 기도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모이는 거예요. 자꾸 모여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 모이니까 모이면 뭐 해야 됩니까? 예배 드려야 되죠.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 예배가 된 건데 사실은 수요 기도회가 정답입니다. 한 번 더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던 거죠. 그뿐만입니까 여러분? 특별 기도회. 무슨 일만 있으면 특별히 정해서 뜻을 정해서 한국교회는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조선의 이 땅에 한국교회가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들어온 이 한국교회가 오십 년의 역사 가운데, 백 년의 역사 가운데 이렇게 성장한 교회는 세계에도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을까요? 대한민국이요? 이렇게 경제가 잘 살고 잘 되고 우리 자녀들이 잘 되는 역사가 여러분 그냥 됐겠습니까? 저는 단언코 단언코 뜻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대한민국 희망이 있습니다. 코로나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뜻을 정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살고요, 우리 가정이 살고, 내 남편이 살고, 아내가 살고, 우리 자녀들이 사는 길은 바로 기도입니다. 뜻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십니다. 어떤 경건한 사람이 열심히 기도를 하다가 눈을 뜨고 보니까 모두가 다 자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하고는 아무도 기도할 마음이 없군. 차라리 이불을 덮고 누우시지. 저게 뭐야. 아이고, 저 장로님은 아예 시체처럼 누워있군. 깨어 기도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네. 오 주님, 얼마나 보기에 민망하십니까? 라고 하소연하면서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낮은 음성이 들렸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자여, 그렇게 깨어서 하는 일이 남을 흉보는 일이라면 차라리 너도 얼른 자거라. 뜻을 정한 기도, 뜻을 정한 기도 하나님께서 드리게 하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한 보따리 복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그리고 환경과 여건이 주어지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가 이 시간을 기억하고 전 성도가 아홉 시 기도회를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직장과 사업장을 위해서 기도하면 오늘 다니엘의 역사처럼, 다니엘의 역사처럼 사자의 입을 천사를 이미 파송해서 봉헌해, 이 봉한 것처럼 그런 놀라운 일이 우리 은석교회 안에, 지체들 안에, 가정 안에, 직장과 사업장 속에서 넘쳐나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제곡 오늘 집을 나서기 전 찬양 드리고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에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두 번째 날 하나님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뜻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심으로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우리는 눈앞에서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충만하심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은혜로 은혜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 마음속에 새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와 즉 그 직장과 사업장과 또 자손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